엑셀을 사랑하는 남자.
안녕하세요. 엑사남입니다. 자, 엑사남 기초과정 제십이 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어, 각종 데이터의 표시 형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 형식은 숫자, 날짜, 문자, 어, 그 기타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숫자, 날짜, 시간, 문자, 그리고 숫자 뒤에 문자를 입력하는 방법까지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네 가지의 예제를 미리 만들어 놨고요. 이 예제를 가지고 한번 표시 형식이라는 게 뭔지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일단 화면을 조금 확대할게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보시면, 자, 숫자라는 부분을 먼저 할 거예요. 첫 번째 보시면 왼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요 숫자가 원본이고요. 원본. 다른 예제도 동, 동일합니다. 아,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이네요. 오른쪽에 있는 게 원본이고요. 왼쪽에 있는 게 표시 형식이라는 것을 저, 적용한 표시 형식이라는 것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결과. 즉 우리가 연습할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원본을 표시 형식을 적용해서 이렇게 보이게 만들 거예요. 다른 예제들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죠. 자, 첫 번째 일, 이, 삼, 사, 오라고 하는 곳에다가 셀을 클릭하시고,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셀 서식이라고 있죠. 셀 서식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러면 대화창이 하나가 뜰 거예요. 첫 번째 뭐가 있습니까? 네, 표시 형식이라고 있죠. 표시 형식. 그 중에 우리는 숫자를 가지고 계산할 거니까 숫자 클릭하시고 소수자리 수는 몇 자리? 한 자리. 세 자리마다 컴마 확인 눌러주시면 이 위치에는 그 다음에 어떤 숫자가 들어오더라도 동일한 표시 형식이 계속 적용됩니다. 그래서 표시 형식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셀 서식. 표시 형식의 숫자의 소수자리 수 한 자리.
하나씩 하세요. 하나씩. 한꺼번에 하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셀 서식. 이번엔 빨간색으로 마이너스 음수일 땐 빨간색으로 하는구나. 그쵸? 숫자, 소수자리 한 자리, 천 단위 부호, 음수일 땐 빨간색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요거까지 선택했죠? 확인. 되는 거 보이시죠? 자, 똑같이 여러분들 다 똑같이 한번 적용을 해보시고, 자, 이번에 이제 한꺼번에 적용을 해볼게요. 한꺼번에 컨트롤 Z로 취소한 다음에 원본이 됐죠. 전체 블록을 잡아서 전체 블록을 잡아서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들어가셔서 숫자에서 세 자리마다 컴마를 찍고 천 단위 구분기호, 소수자리 수 한 자리를 추가한다. 그리고 음수일 때는 빨간색으로 하겠다라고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왼쪽과 동일한 표시 형식이 적용이 되죠. 그럼 이 자리는 어느 곳이든 마이너스 음수가 들어오면 빨간색으로 바뀔 거고요. 그쵸? 숫자가 천 단위 이상 들어오면 세 자리마다 컴마가 찍히게 될 거예요. 소수자리수 한 자리도 들어오게 되고. 이렇게 해서 원본 데이터의 표시 형식을 한번 익혀봤습니다. 자, 날짜, 시간 한번 해볼게요. 자, 왼, 오른쪽에 보이는 날짜를 왼쪽에 보이는 결과처럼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 셀 서식, 표시 형식, 날짜라는 게 또 있죠. 이렇게, 그쵸? 날짜가 인식되면 자동으로 얘가 날짜 칸으로 갑니다. 똑같아 보이는 형식을 선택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음, 되죠? 마찬가지 셀 서식, 표시 형식, 날짜 중에 똑같아 보이는 거 선택해주면 됩니다. 아래 것들도 다 동일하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이 중에서 요 두 개만 제가 한번 같이 해볼까요? 날짜, 이번엔 시간이니까 셀 서식, 시간, 시간 중에 오전, 오후가 써 있는 것으로 하겠다. 분초까지. 자, 날짜, 시간 중에 셀 서식, 시간 중에서 피엠, 에이엠, 오전, 오후가 표시되는 것으로 하겠다. 분까지만 이렇게 선택해서 할 수 있고, 세 개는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문자입니다. 문자. 한 줄밖에 없지만 이게 앞에 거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까다로울 수는 있어요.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자, 홍길동이라고 입력했는데, 자, 보시면 홍길동이라고 입력했는데 뒤에 뭐가 붙어요? 네. 입니다. 이게 뭐예요? 원본. 이게 뭐예요? 표시 형식 입힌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홍길동이 아니고 다른 이름이 들어와도 계속 입니다가 붙게끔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죠.
일단 홍길동이라고 뒤에 입니다를 붙여야 하는 셀을 클릭하시고요. 셀 서식 들어갑니다. 표시 형식에서 제일 밑에 사용자 지정이라고 있을 거예요. 사용자 지정 클릭하시고 형식에다가, 형식에다가 골뱅이를 입력해요. 어, 그냥 이 골뱅이가 여기 입력한 이 골뱅이가 이 홍길동이라고 하는 셀에 입력된 문자를 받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뒤에다가 이제 입니다라고 우리가 직접 써주기만 하면 돼요. 한번 써줘 볼까요? 골뱅이로 받았으니까 이제 입니다. 그럼 이 보기에 홍길동입니다가 쓰여진 게 보일 거예요. 그렇죠? 확인 한번 눌러보시죠. 자, 그러면 화면에 보시면 실제로 입력된 값은 홍길동이야, 이 셀에. 근데 입력하지 않은 입니다라고 하는 게 붙어 있죠. 이걸 표시 형식이라고 해요. 그럼 이 자리에는 다른 이름이 들어와도 자동으로 표시 형식이 적용된다는 거죠. 이름뿐만이 아니라 어떤 문자가 들어오든 문자입니다. 숫자. 자동으로 써지는 거예요, 입니다는. 문자 뒤에 특정 문자를 넣는 표시 형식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숫자 뒤에 문자를 넣는 거예요. 자, 이 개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문자 뒤에 문자, 숫자 뒤에 숫자를 입력해 봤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문자를 받을 때는 골뱅이로 했죠. 숫자를 받을 때는 우리가 샵으로 해요. 그러면 백구십구, 오십이란 숫자를 받아야 되니까 당연히 얘를 샵으로 바꿔 뒤에다가 요 문자를 입력해 주면 되겠네요. 띄어쓰기까지 포함을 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죠. 자, 세 개 블럭을 잡고 셀 서식으로 들어갈게요. 사용자 지정이라 그랬죠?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서 제가 숫자는 샵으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샵 받아요. 한 칸 띄고 이제 한글로 점 한 칸 띄고 입니다. 마침표까지 확인해 주게 되면 보이십니까? 음. 한번 숫자를 한번 직접 입력해 볼까요? 오십만 입력하고 엔터를 쳐도 점입니다 라고 엔터를 치면 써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표시 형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 뭐 숫자나 아까 위에 보시면 숫자하고 날짜, 시간 요런 표시 형식들은 사실, 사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걸로 활용하시면 쉽게 할 수 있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어, 문자는 뭐가 받는다? 문자는, 문자는, 문자는 골뱅이가 받고 숫자는 샵이 받는다. 이게 사실은 포인트예요. 사용자 지정 형식에 들어가서 표시 형식 중에. 자, 십이 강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엑사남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십삼 강에서 뵙겠습니다.